오늘은 저희에게 메일로 온 시청자분의 안타까운 사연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이 영상은요 꼭 끝까지 봐주시길 권해드립니다. 우리나라의 부동산 문제의 민낯을 그대로 보여주는 실제 사례다라고 저는 봅니다. 메일로 온 내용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평소 부동산 관련 유익한 내용들이 많아 즐겨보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도 다루시는지 모르겠지만 해결 방안에 대해 조언해 줄 수 있을런지요. 작년에 대구 수성구에 건설 헤리티지가 하이엔드 퀄리티와 대형 평수, 귀한 신축을 강조하며 후분양하였습니다. 그런데 입지에 맞지 않는 고분양가로 인해서 백사십육 가구 중에 가구만 분양이 되었고 미분양이 되면서 천사백억 원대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피에프 대출 만기 연장에 실패해서 공개 매각 절차를 밟게 되었습니다. 이 내용은 저희가 여러분께 많이 소개를 드렸기 때문에 다 아시는 내용이죠. 자, 이분의 얘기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저희가 분양할 때부터 관심을 갖고 있었으나 이 정도의 가격으로는 좋은 입지에 투자하는 게 낫겠다 싶어 구매 의사를 접은 상태였으나 오 차 공매로 가격대가 낮아지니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분양가가 고가라서 이거 마음을 접었는데 공매가 다섯 차례까지 유찰돼서 내려오니까 가격이 낮아지니까 이거 다시 한번 사볼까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원하는 가격에 낙찰을 되었고 새 아파트로 갈 생각에 가족 모두 행복해 했습니다. 잔금을 치르고 키불출을 받으러 갔는데 생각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입주민들이 입구에서 누구인지 확인도 안하고 못 들어온다며 가로막고 얼굴 붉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기분양자들 스물다섯 가구가 분양가에서 할인된 금액만큼 소급해달라고 소송을 한다는 기사는 읽었는데 이렇게까지 막고 있는 줄은 몰랐습니다. 오 차 공매까지 갔으나 두 가구만 낙찰되었고 나머지는 수의계약으로 진행한다고 대구 여러 부동산으로 매물들이 풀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여러 번 여러분께 말씀드렸는데 이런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했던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계속 읽어드리겠습니다. 견본집을 보러 오는 부동산 업자들과 입주민들과의 대치로 경찰들이 다녀갈 정도란 얘기를 입주지원센터 직원에게 전해 듣기는 했지만 상식적으로 잔금 다 치른 내 집에 가겠다는 사람을 막는 일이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무섭게 막아세워 경찰을 부르라고 몇 차례 고성이 오가더니 그쪽에서 경찰 대신 비대위원장님과 통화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비대위원장님은 당신들의 입장을 점잖게 말씀해 주시고 협상단들하고 진행되는 일들이 있으니 입주를 좀 연기해 달라고 부탁 아닌 부탁을 하셨습니다. 원만히 해결을 바라는 마음으로 예정됐던 이사를 오월로 미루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월 칠일로 예정했는데 위원장님께서 자기네 입주민들끼리 투표를 했는데 오월 칠일은 안 된다고 더 미루라는 의견이 모아졌다고 했습니다. 요즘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들으시기에? 자, 계속 읽겠습니다. 저희도 그 집으로 빨리 들어가야 할 사정이 있습니다. 사억을 주택담보대출이 아닌 팔 퍼센트의 이자를 주고 주식담보대출을 받은 상태입니다. 아이쿠야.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이 아니고 주식담보대출로 일단 대금을 치른 겁니다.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전세금을 빼서 빨리 대출을 갚을 요량이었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은 상환수수료가 있어서 이자가 좀 세더라도 짧은 기간만 대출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손해가 큽니다. 그런데도 저희가 백 번 양보해서 오월 이십칠일로 입주하겠다고 양보했습니다. 오월 구일은 비대위원장님이 전화가 왔습니다. 자기는 비대위원장직을 내려놓았고 입주민 전체가 오월 이십칠일 입주를 반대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기네들이 대표로 뽑아놓은 사람이 자기네들끼리 찬반 투표에서 얻은 결과를 통보해 주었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기꺼이 따라줬는데 이제 와서 말을 바꾼 것입니다. 입주민들이 오월 안에는 신탁과 협상이 잘 될 거라 생각해서 전 비대위원장님 의견을 수렴해 주었는데 잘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이걸 뭐 사실은 신탁사에서 어, 협의를 그렇게 쉽게 해줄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입주민들이 화가 많이 나서 무조건 입주 결사 반대라고, 뭐 전쟁도 불사하겠다는 마음이라고, 그 전쟁을 왜 저희와 하려고 하시는지, 자기네들 재산 손해났다고 다른 사람 재산은 안중에도 없는 저 이기심과 무지성에 소름이 끼칩니다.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대치 상황에 경찰을 불러도 고발만 하라고 합니다. 뭐 경찰 입장에서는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일단 뭐 고발하세요, 뭐 이렇게 뭐, 어, 마무리를 한 거겠죠. 자, 그렇다면 당장 앞에서 막는 행위를 하는 사람부터 고발하려니 비상대책위원장인 줄 알았던 사람도 그 자리가 공석이고, 자기는 그냥 이름만 회장이라고 고발하려면 까고 다 하라고. 콘크리트 유토피아가 따로 없습니다. 이 콘크리트 유토피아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변호사의 자문하니 대치 상황에 경찰 부르고 형사 고발하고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생각만 해도 지칩니다. 저런 사람들과 이웃하기도 싫고 집도 환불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할인 분양의 기존 입주민들 대치 상황을 뉴스에 보도하면서 미분양 사태에 포인트가 맞춰진 기사가 많은데, 기존 입주민들 횡포와 폭력성의 피해를 보고 있는 할인 분양자, 특히 저는 할인 분양도 아니고 공매에 정당하게 입찰 본 입장인데 이런 또 다른 피해자의 시선에서 기사가 나오기를 희망합니다. 아, 정말 이분 마음이 답답할 것 같습니다. 본인은 공매로 이걸 낙찰받은 거예요. 그런데 먼저 분양받으신 분들은 그 돈을 다 주고 이제 입주를 했다. 그래서 손해가 막심하다. 그래서 신탁사에게 깎아주고 공매로 나온 가격만큼 소급 적용해서 돈을 돌려달라, 뭐 이런 소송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파트 하자 보수에 대해서도 서울에서 내려오는 에이에스팀도 자기네들 집 보수는 다 받고 저희 집은 못 들어가게 해서 하자 보수를 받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저희는 무기한 입주 불가인 상태입니다. 관련 뉴스들을 한번 보세요. 댓글에 다수의 여론이 상식을 말하고 있는데 점점 더 분풀이 대상으로 저희로 잡고 횡포를 부리고 있습니다. 철조망을 쳤네, 할인 분양자들에게 관리비를 더 부과하네 등의 현상에 대한 기사들만 내보내니 서로들 참고해서 이래도 되는 줄 아는 듯 합니다. 그것이 불법이고 하면 안 되는 행동이라는 걸 알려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수의계약으로 부동산에서 홍보하는 걸 보면 오억 할인이네 그러는데 그만큼도 아닙니다. 신탁으로 넘어가기 전에 건설사에서 할인 분양이 아닌 옵션 할인이 한 번 있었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어떻게 현명하게 대처하면 될까요? 조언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메일이 왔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여러분 머릿속엔 지금 어떤 내용이 지나가고 있습니까? 제가 볼 때 메일 주신 분이 공매로 낙찰받은 이 분의 잘못은 없습니다. 그리고 먼저 분양받으신 분들이 이렇게 행동하시면 사실 불법입니다. 뭐 분양가 할인 등의 소급 적용은 이게 어, 나중에 공매로 낙찰받아 들어오신 분들, 할인받아 분양받아 들어오시는 분들과 해결해야 될 부분이 아니라 시행사와 해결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아, 같은 입주민끼리 이렇게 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죠. 아파트 단지에서 나보다 더 싸게 아파트를 샀다고 이사 못 들어오게 하는 법, 사실 공산당법에도 없는 법이고요. 어느 천재도 없는 법입니다. 다만 먼저 분양받아 입주하신 분들의 그 속상한 마음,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그 역시 시행사와 해결해야 하는 부분이지 입주민들끼리 이렇게 갈등을 일으켜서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아마 한 분 한 분 만나서 얘기를 나누면 한 분 한 분 다 의식이 있고 생각이 있어서 좋은 방향으로 의견이 모아지리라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메일 주신 분께 조언을 드리자면 먼저 분양받아 입주하신 분들께 다시 본인의 입장을 잘 설명하시고 입주를 하시면 됩니다. 분양이 안 되어서 공매로 넘어오는 게 나중에 공매분을 사서 이사 오시는 분들의 잘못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마도 먼저 입주하신 분들, 그분들도 이 메일 주신 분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 고분양가만큼 또 비용, 그만큼의 비용을 대출받으신 분도 많이 계실 텐데요. 그런 것을 생각하면 먼저 입주하신 분들의 기분도 충분히 이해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건 어떨까요? 우리 후분양자분들의 입주를 도와주시고 법대로 시행사와 다투는 게 어떨까요? 같이 사는 이웃은 적이 아니라 힘이 되어주는 가족 아니겠습니까? 사실 지금 이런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저희 채널에서도 미분양의 심각성에 대해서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라고 미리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이런 일들이 여기저기서 지금 터져나오고 있죠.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부동산에 대한 이성을 좀 찾는 게 어떻겠습니까? 부동산으로 눈물 흘리기보다 부동산으로 웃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표영호tv 오늘 이 내용을 전달하면서 참 마음이 무겁습니다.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함께 해주시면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표영호티비가 오십만 구독자가 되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이대로 그냥 지나가면 아쉬울 것 같은 마음에 오십만 구독자 이벤트 저희가 또 준비했습니다. 요즘 고물가 시대에 장보기 정말 겁나시죠? 그래서 장볼 때 가장 먼저 손이 간다는 이 김부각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께 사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십만 구독자의 이벤트이기 때문에 하루 한 영상에 다섯 분의 댓글을 뽑아서 저희가 선물로 이 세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다섯 명이 당첨되는 것도 좋겠지만 이걸 싸게 사서 먹을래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저희에게 이익이 나는 일은 아닙니다. 지금 고물가 시대에 여러분께서 좀 더 저렴하게 장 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자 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아, 자세한 내용은 저희 고정 댓글과 커뮤니티란에 올려놓은 글들을 좀 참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